이번 역은 마지막 역인 부평구청, 부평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upyeong-gu Office. Bupyeong-gu Office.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계속해서 계양, 국제업무지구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인천 메트로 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the Incheon Metro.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오육칠팔 서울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오육칠팔 서울 도시철도 함께해요.